반갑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잠깐 찍어볼까 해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여기가 어디냐면요, 강남역이에요. 오늘도 제가 일본인들과 외국인들이 갈 수 있는 영상을 찍기 위해 이곳을 왔는데요. 오늘 강남역에 와 있습니다. 지금부터 따라오세요. 자, 강남역입니다. 어, 이렇게 강남역에 내리시면 넓은 지하 상가가 나와요. 이렇게 신발도 있고 옷들도 있고 여러 가지가 많이 있어요. 개인적으로 제 생각에는 강남역에는 남자 옷보다, 여기 남자 옷도 있는데 여자 옷이 훨씬 더 예쁜 것들이 싸고 예쁜 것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가격을 한번 볼까요? 아, 예를 들면 이런 게 여러분 만 원이에요. 만 원. 와, 세면데스네. 아, 이런 것도 만 원. 세일 중. 와, 예쁜 옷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강남역에 오시면 쇼핑도 할 수 있고 음식도 먹을 수 있어요. 이렇게 겨울에는 이게 추-, 밖이 추우니까. 자, 이렇게 액세서리들, 모자, 이쪽도 뭐가 이렇게 많이 파네요. 와, 여기 명량 핫도그도 있네요. 여기가 커피가 천 원에 팔고 있어요. 어, 엄청 싸다. 천 원? 아이스. 아, 아이스는 이백 원 추가구나. 카드 결제. 결제하기. 하면 표가 나옵니다.
바로 여기입니다. 아메리카노, 생과일 주스. 아, 아메리카노 한 잔 천 원, 생과일 주스 이천 원. 아, 여기 크로플도 판매하네요. 오백칠십사예요? 가져갈게요. 달달하는 카페고 이렇게 천 원에 천이백 원에 구입을 했고, 과일 주스도 이천 원이면 구입을 할 수 있어요. 여러 가지 많이 판매하니까요. 오셔서 드시면 됩니다. 마리푸드 김밥을 한번 먹어볼게요. 메뉴는 이렇게 보시면 스팸 참치 김치말이 천오백 원, 베이컨말이 천오백 원, 보통 천오백 원 하고요. 치즈 불닭갈비 말이, 그리고 천 원짜리도 있어요. 진미채 말이, 매콤 멸치말이 천 원, 천 원, 천오백 원 메뉴들이거든요. 근데 이게 여러분 진짜 맛있어요. 이 위에 이렇게 김밥 삼천 원짜리 김밥 한 줄씩 이렇게 파는, 판매하는 것도 있고요. 오뎅도 이렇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식혜도 판매하고 있어요. 와, 다 맛있겠다. 아, 배고프니까 다 맛있겠다. 그리고 보시면 여기 떡볶이랑 뭐 순대도 다 팔고 있고요. 이거 돼지 불고기 말이 하나랑 햄치즈 말이 하나 주세요. 먹고 갈게요. 튀김 말이도 두 개 천 원에 팔고 있어요. 와, 이것도 맛있겠다. 아, 그리고, 그리고 여기 오시면 셀프로 이렇게 오뎅 국물을 셀프로 이렇게 오뎅 국물을 떠서 드시면 됩니다. 오뎅 국물을 떠서 드시면 돼요. 한 모금 드세요. 자, 요거 여러분 두 가지 주문을 했어요. 이렇게. 여러분, 돼지 불고기 김밥, 햄 치즈 김밥입니다. 저, 음, 우리 여성분들은 많이 못 먹잖아요. 이렇게 간단히 시켜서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저도 왠지 배고프지만 오늘은 소식할게요. 햄 치즈 김밥입니다. 음, 이거다 여러분. 우리가 소위 말하는 개맛있다. <laughs> 진짜 맛있네요. 음, 음, 햄치즈 김밥은 고소해요. 그리고 단무지가 있어서 아삭아삭하네요. 다음 돼지불고기 김밥입니다. 음, 돼지불고기 김밥은 돼지불고기가 들어가 있고 깻잎이랑 단무지가 들어가 있어요. 이거 근데 이거는 살짝 매콤합니다. 클리어했습니다. 여기 강남역 마리김밥 맛있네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강남에서 간단 리뷰를 해봤습니다. 자, 여행을 한국에 오시면 이렇게 강남역에 오시게 된다면 꼭 지하상가에 들어가셔서 쇼핑도 하시고 어, 식사도 하시고 먹거리를 드셔보는 걸 추천합니다. 어, 저희 한국 사람에게는 이 영상이 엄청 재미없을 거예요. 하지만 여행 온 사람들에게는 엄청 재밌을 거라는 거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백가였습니다. 아하!